안녕하세요. 아, 오늘은 입술 관리법에 대해서 얘기할 건데요. 입술 관리의 가장 기본은 입술을 트지 않게 하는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예전에 티비에서 그런 실험을 한 적이 있어요. 두 사람한테 이를 닦게 한 다음에 한 사람은 두 번만 입을 헹구고요. 한 사람은 열 번을 헹군 다음에 두 사람의 입에서 나는 입냄새를 측정 기계를 사용해서 측정을 했는데요. 두 번만 헹군 사람은 입냄새 수치가 굉장히 높게 나왔고요. 열 번을 헹군 사람은 입냄새 수치가 굉장히 낮게 나왔거든요. 그 이유가 이 치약 때문이라고 합니다. 이 치약에는 계면활성제가 들어있거든요. 계면활성제는 비누라든가 샴푸라든가 이런 모든 세제류에 다 포함되어 있는데요. 이 계면활성제가 들어있어야 때를 제거할 수가 있다고 해요. 치약에 들어있는 계면활성제가 입안에 어, 수분을 흡수를 해서 입안을 건조하게 만든다 그래요. 그래서 입안이 건조하게 되면 입냄새가 나는데요. 그래서 평소에 보면 왜 잘 때 입을 좀 벌리고 잔다든가 아니면 평소 생활할 때 입을 살짝 벌리고 계신 분들이 있는데, 바로 이런 분들의 입냄새가 나게 하는 원인이 바로 입이 건조해지기 때문인데요. 같은 원리라고 보면 됩니다. 티비에서 했던 실험은 양치 후에 입을 열 번 이상은 헹궈야 이 계면활성제가 없어지면서 어, 입냄새를 줄일 수 있다라는 그런 실험이었는데요. 한마디로 이 치약은 입안에 사용할 수 있는 비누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양치를 한 다음에 입을 열 번 이상 헹구시는 게 좋은데, 또 얼마 전에 그 뉴스에서 나온 연구 발표에 따르면 이 치약에는 충치 예방을 하기 위해서 이 불소가 들어있는데요. 열 번 이상 헹구게 되면 또 불소 성분이 또 없어져 가지고 충치 예방 효과가 떨어진다고 해요. 그래서 혼란스럽게 만들고 있는데요. 정리를 하자면 열 번 이상은 헹궈야 입냄새가 덜 나고요. 근데 열 번 이상 헹구면 불소 성분이 날아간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어떻게 해야 될지는, 어, 여러분께서 판단하시고요. 어, 티비에서 했던 실험은 그 입냄새, 그러니까 열 번 이상 헹궈야 된다라는 걸 그냥 강조하기 위한 실험이었는데요. 그 실험하는 걸 보고선, 아, 그러면 내가 입술이 트는 이유가 입에 묻은 치약의 계면활성제 때문에 입술이 건조해져서 입술이 트나 보다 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입을 헹군 다음에 입술을 똑같이 세수하듯이 컵에다가 물을 이렇게 따라가지고 받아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서 열 번을 반복을 했거든요. 어, 그렇게 했더니 정말 입술 트는 게 거의 없어졌어요. 제가 겨울 기간에만 립밤, 입술에 바르는 거를 한 세 개 정도 썼어요. 그런데 제가 이렇게 입술을 열심히 잘 닦은 다음부터는 거의 사용을 하지 않아요. 그래서, 어, 그 전에 사놨던 그 입술에 바르는 제품이 유통기한이 다 돼서 버린 적도 있거든요. 여러분도 이런 방법을 한번 써보세요. 이게 처음에 하기에는 되게 쉽진 않아요. 왜냐면 저도 그랬지만, 어, 입안 헹구는 것도 그렇게 많이 하지도 않지만, 입을 헹군 다음에 입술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이렇게, 이렇게 물 한 번 해서 이렇게 한 번 하고 끝내잖아요. 보통 한 번 정도 하고 끝내기 때문에 이 습관이 굉장히 오랫동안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것을 입안을 열 번 헹구고 입술을 열 번 닦고 하는 게 뭐 쉽지 않더라고요. 특별한 비용이 들지도 않고요. 어, 여러분들의 그 습관만 조금 바꿔주시면 입술 트는 걸 예방할 수 있거든요. 어, 상당히 효율적인 방법이 아닌가, 입술 관리의 가장 기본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특별히 야외 활동을 하는 게 아닌 이상은 일상생활에서는 저는 이걸 바르질 않아요. 특히 야외 갔을 땐 발라줘야겠지만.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다음에 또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